네, 안녕하십니까. 신사제입니다. 네, 오늘 1월 10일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웹젠입니다. 이 종목은 게임 관련주인데 게임 소프트웨어 대주주 지분율도 확인 한번 하고요. 판호 발급 시 강한 모멘텀 발생 가능. 최근에 게임주들이 다 그 중국 그 판호 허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들 좀 많이 주가들이 좀 많이 빠진 상태고, 지금 또 올라온 종목은 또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이걸 추천드린 이유는 이제 실적이 좀 나아지고 있는 것이 보이거든요. 그 예전에 뮤 오리진 그게 이제 2가 또 발매가 됐고, 예, 게임이 많네요. 뮤 말고도. PER은 요 정도고요. 평균 수준인 것 같고요. 분기 실적이 점점 나아지고 있죠. 네. 이걸 이거를 주고 재무 비율 한번 볼까요? 뭐 이자 보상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거 보니까 뭐 돈 빌린 건 없나 봐요. 네. 그리고요, 뉴스를 한번 볼까요? 오늘 뜬 뉴스가 있네요. 목표 주가를 28,000원으로 제시했다. 오늘의 주가는 20,800원입니다. 사실 지금도 조금 고점이긴 한데, 제가 이 종목을 처음 발견한 날은 요 날이에요. 요날 갑자기 제 검색기에 급등을 하는 종목이 있어서 딱 발견을 했죠. 여기 시가가 여기니까 전일 대비 한 20% 가까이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쭉 빠졌는데, 요날이 1월 12일, 11월 12일, 예.
12월 12일 뉴스를 한번 볼까요? 네. 3분기 깜짝 실적 강세, 웹젠 어닝 서프라이즈의 급등세. 네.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호조세. 네. 이게 다 똑같은 뉴스인데, 뮤 오리진 2, 아 그렇죠, 여기 나왔죠. 네. 뮤 오리진 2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대요. 네. 그래서 근데 게임즈는 아시다시피 이미 이거 나올 때도 판호는 막혀 있었고, 이미 이제 중국 기대감은 여기에 있었는데 그게 막히면서 올 봄에 이제 막혔거든요. 네, 맞죠? 이건 작년이죠. 네. 작년 봄에 막혀서 그것 때문에 이 주가가 계속 빠졌어요. 기대감이 이제 이렇게 가다가 기대감이 없어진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 실제 실적은 여기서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지금 실적이 나왔던 얘기죠. 여기에 3분기에 나왔다고 지금 이런 그 매집봉이 하나 나왔어요. 화살표, 매집봉 화살표가. 그렇다면 이것은 적어도 게임주라는 것이 뭐 3개월, 6개월 만에 끝나지 않죠. 대부분의 게임이 뭐 진짜 짧아도 6개월, 1년, 잘 되는 건 2년, 3년 이렇게 가니까요. 지금 저번 분기에 이랬고 요번 분기에 이렇다면 이거는 우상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시 이렇게 된 부분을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물론 이렇게 가겠죠. 네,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다. 이 정도 기간이면 한 1년이네요. 1년. 네, 이게 될 것 같다. 여기가 아마 이제 처음 그 뮤 오리진 나왔을 때고, 여기 아마 2 출시했을 때고 뭐 그럴 겁니다. 네, 2 출시한다는 것에 이렇게 됐고, 이 부분은 판호가 막히면서 주가가 빠진 이런 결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걸 제가 처음 발견하고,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뭐 좀 이 부분에서 눌림목 부분에서 추천을 해서 뭐 이렇게 간 부분도 있는데, 다시 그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어요. 지금 우리가 6개월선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고요. 1년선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2년선이 이렇게 움직일 거고요. 매수 타점은 네, 한 요 부분 정도, 요 부분 정도가 현재 매수 타점이고, 떨어진다면 2차 매수 타점은 요 부분 정도로 보여집니다. 네. 보통 이제 패턴을 분석해 보면 지금 이게 이제 전고를 표시하는 그 지표인데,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급등을 하기보다는 계단식으로 한 단계, 두 단계 이렇게 갈 그 가능성이 더 높겠죠. 여기에 이제 내려오면서 매물이 계속 쌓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요 지금 그 6개월선 부분, 요 부분을 좀 기다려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좀 빨리 내려와 줬으면 좋겠는데 안 내려오네요. 일단 매수 타점을 여기를 잡고, 뭐 물론 요렇게 내려왔다가 또 장대양봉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횡보를 하다가 장대양봉, 또 횡보, 장대양봉, 이게 지금 이렇게 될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진행되겠죠. 네. 요 매물도 소화를 해야 되고, 아마 1월 말 2월 초면 또 이제 뭐 실적 발표가 또 나올 겁니다. 지금 예상 실적은 나와 있지만 예상 마감 실적이죠. 완전한 마감 실적은 아니죠. 예, 완전한 마감 실적은 아니고 예상 마감 실적인데 굉장히 좋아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전년 대비 상당한 신장이죠. 예. 그리고 내년 내후년까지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예, 예상이 다 돼 있죠. 예, 일단 실적만 봐도 이 주식은, 이 종목은 재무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안정성을 나타내고 있고, 지금 가격이 저점이다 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여기도 저점이고 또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나름 이제 만들어 놓은 이 화살표의 공식이 있는데, 이게 꼭 뭐 저점이다 라고 볼 수는 없지만, 큰 세력이 이제 들어올 때 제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출현하면서 이렇게 좀 보여주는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좀 또 들어왔죠. 몇 년 만에. 이게 지금 14년에 하나, 15년, 16년에 없었고, 17년에 하나, 예, 그리고 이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가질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이제 중장기 개념으로 좀 봐야 되겠죠, 이 종목은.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뭐 아무리 게임주고 효과 실적이 좋고 해도 17년이라고 해서 뭐 그게 엄청 안 좋았던 것도 아니잖아요. 실적 보시면, 네, 연간 실적 17년이라고 좀 빠지긴 빠졌네요. 네. 뭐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었을 건데도 이 주가는 또 이렇게 많이 빠집니다. 이게 0에서 100이면 지금 반토막 난 거죠. 이 정도까지도 빠졌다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17년, 예, 17년 말이니까, 예. 게임주는 뭐 아시다시피 실적은 조금씩 늦게 따라오죠. 주가가 이제 좀 먼저 선행되는 경우가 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조금 저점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걸 좀 추천을 드리기 아주 맞춤으로 보이고요. 뭐 물론 좀 빠졌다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지지를 받다가 한번 이렇게 돌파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들어 올릴 것으로 요 6개월선 가격대로 보면 19,000원 부근, 예, 내렸다가도 다시 올라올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정도 호재가 보이고 이 정도 뉴스가 있고 이 정도 실적이 있으면 이 정도면 우상향이 충분히 간다 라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은 이 부분 2만원, 19,500원에서 2만원, 20,500원 사이 1차 매수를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가를 얼마를 봐야 되느냐 볼까요? 목표가를 네, 그렇네요. 단기 추세가 난다면 이 정도, 중장기 추세가 난다면 네, 이 정도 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장대양봉이 하나 나온다 그러면 한 이 정도. 여기서도 또 횡보가 있을 겁니다. 매물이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또 장대양봉이 나오면 또 여기서 또 횡보가 있을 거고요. 여기는 약간 지그재그이기 때문에 매물이 좀 더 많겠죠. 그러니까 아마 여기에서 횡보가 좀 길 것 같아요. 이 구간에 들어오면. 그래서 뭐 우리가 이 종목을 한 번에 50%, 60% 뭐 먹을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고 본다고 하면 이렇게 뭐 단기에 20%, 30% 정도 보고 또 뭐 이렇게 눌림목이 와준다면 좀 더 길게 갈 수도 있거든요. 와준다면 그렇게 또 잡아주고 그런 전략을 좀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웹젠 추천드려봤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